야야 지영아. 역대급 레전드 실력 이인큐 우리와 잡힌 모든 상대들은 다 죽여버리겠다는 마인드를 가진 발로란트 세계관의 지인들 이인큐 가볼까?
예?
나 다 죽여버릴 준비 다 됐어.
추격 준비시켜.
안돼.
<laughs>
엥? 뱅가드가 왜 실행이야? 아이 그나저나 난 다 죽여버릴 준비가 됐다. 응.
호호호 호호. 싸 빨리 죽여봐. 민구 배치 실버 나왔잖아.
<laughs> 실버 나왔다고?
그 새끼 일 승 사 패 해가지고.
<laughs>
<laughs>
게임을 찾았습니다.
아니 그니까 뭐 이상한 정찰자 하면은 지고 그냥 클로브 꼴픽 뽑으면 이겨. 근데 나 깨달아 버렸어. 뒤졌다잉. 내 거야!
어, 와, 픽 봐라 진짜. 와, 클로브레이나.
<laughs> 클래치?
와, 그냥. 와, 와. 조합 씨발.
부르동동 I'm a legend Thanos.
부르댕댕 녹색 빛깔.
난 다 죽여버릴 준비야.
저쪽에 있는 못된 녀석들을.
I'm ready, ready. 골드에서 벽을 느꼈다고?
아니 그러면 여기는 어떻게 하라고? 어? 뭔 개찍이냐? 개빡치네. 벤, 벤트 지나갔냐?
몰라, 패스인 것 같아요. 펜트. 펜트 조심, 펜트 조심, 펜트 조심.
벤트 조심.
왼 소리 내면서 난 다시 올라가 버려.
어, 뭐, 뭐 한 거죠? 제트야? 어, 야, 잘 쏘는데 <laughs> 벽을 느꼈다고? 말이 되는 소리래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오호호호호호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오호호.
나이스.
나 다 죽여버릴 준비 완료라니까?
뭐 됐구나.
난 다 죽여.
아.
아, 손이 좀 차갑다잉. 오! 오호호호호!
엠 이엇, 엠 이엇.
나 다 죽.
하면 되지.
들었다.
나이스.
아, 아, 아니, 야, 야, 사이드 백업이 왜 이렇게 안. 좋됐다. 어, 야, 어?
스파이크 설치.
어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잠깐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질 뻔했잖아.
오, 중요한 거였어?
오! 제가 팬텀만 써가지고 불독을 못 쓰겠네요.
A 지점 적 발견.
오이.
아, 까비, 아, 백삼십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까비. 이거 모르나?
와, 다리 보소.
까비. 오케이, 팬텀, 팬텀판이야. 어, 이제 시작이야, 난. 오케이?
오케이.
저쪽에서 뭔가 느껴지는데 정확히는 모르겠어.
무슨 느낌인지 알겠어요? 네. 뛸게요, 미드, 미드 뭐.
패스.
야, 오른쪽 봤어, 오른쪽.
한 명 남았습니다. 이제 내 차례야.
안돼, 저막 사라진다. 습.
스파이크 설치.
어허.
아, 슬슬 올라갈게. 팬텀 에임 보니까 죽지 않았거든 아직.
B 지점 적발견.
어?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뭐해?
손이 얼었어 나.
계획대로만 하면 돼.
어, 지금 나도.
서로를 믿.
이거 씨티 레이나, 레이나 조심.
재장전.
씨티 레이나요? 뒤야?
어, B B heaven이었어 쟤. 아, 이거 내가 잡았어야 되는데 씨발. 개족같네.
사용할 수
오!
헤븐. 오케이, 헤 heaven heaven heaven. 중공 말고 재원이 집어.
오! 나 다 죽여버릴 준비 완료야.
오, 씨, 쟤때 궁 날렸어. 어떡해.
뭘 해야 하는지 알아?
흔들리 고장난 에이튼 트럭.
엔데리 고장난 에이턴 트럭.
도와줄 사람 없어. 도와줄 사람은 없어.
<laughs>
야, 레이나야. 야, 오. 이거 아니지?
<laughs> 뭐 씨발 두더지요. 아이고, 졌네요. 그냥 뭐 뭐 해봐. 아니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이건데?
이건 내 예상과는 좀 다른데.
오!
와 와.
와우, 이거지.
되나? 안 된.
아, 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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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돼.
아, 된다 된다. 어, 쉣, 똥이야.
아이 동야, 아이 동야.
미친, 미친 새끼야.
공수 교대.
아이동이야.
아이 동야. 어, 쌍둥이 피킹. 삥 날라오면 바로 피해버려. 슛, 슛.
언더 조심, 언더 조심. 언더 쪽, 언더 쪽 들렸어.
<laughs> 야, 들어와, 들어와, 들어와.
그렇지, 그렇지. 하나 더 있을 것 같았어.
와! 야, 여기가 백삼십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 사이드. 나이스. 와, 이 거리가 백삼십이야?
끝이었나?
어, 말도 안 돼.
결점 플레이.
아,
무기 고르는 걸.
내가 혼내줄게.
어, 야, 너무 많이.
백이십!
에이스? 에이스?
에이스 각? 에이스 각?
좋은 각 없나?
와 와 와 와 아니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야.
와! 담백하게 쏘네, 그지?
어, <laughs> 너무 찐득한데? 뭐야, 왜 이렇게 찐득맨이야, 뭐야?
어, 진득해 그냥. 어? 괜찮은 것 같은데 상황? 아니 이 새끼 뭐 이렇게 오버하게 째 각도를.
어, 그 아만가 오봉이야, 뭐야?
둘 다.
적군이 한 명
오!
튀어!
남았습니다.
튀어 튀어 튀어!
삼십 초 남았습니다.
튀어! 오!
What the fuck?
이가 없는데!
자신감? 퍼킹 자신감?
씨티 아니면 아래. 씨티 아니면 아래.
씨티.
아니 미친 새끼야, 여기서 서를 하면은 뭐 어떻게 나가려고. 아니 미친년아.
붕 버렸어. 너무 발기야. 왜 이렇게 발기야?
아니 그냥 A로 뛰었으면 되는 거 아니야?
야, 저 새끼 에임 돌 때 왜? 어!
아, 아, no. 어, 야, 딱, 딱 레이나 에임이다 여기.
이쪽이야.
딱 레이나 에임 됐잖아 지금.
<laughs>
텔 안 깔아놨지? 아 그럼 아, 깔아놨네.
놀고 싶다면 어디 놀아주지.
예? 그럼 먼저 보내. 그럼 먼저 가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. 오, 어떻게 이겼어? 어떻게 이겼어? 살부터 살부터. 어차피 딴 데 있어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오!
나이스 나이스.
아! 아! 아이 동혁.
이런 미친 동혁이냐나.
오, 동혁.
오!
오.
조심 조심.
다수 투. 셋 다 찾았어. 안녕. 저리 비켜. 시작. A 지점 적맨 나는 실명. 나 어디 안 간다니까.
아 미친 뭔 제트가 갑자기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사이트 사이트 스파 먹고 티! 스파 먹고 티! 사이트에 스파 먹고 티 티 티 티 티 티 티 티 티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스파이크 확보.
우와 동혁.
아! 동혁. 오, 동혁. 아!
아, 왔다. 다시 다 다시 가. 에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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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 가.
아이 동혁.
왔다? 아 그냥 지나가지? 지금 시간 안 되는데?
오! 아이 백사십!
아! 아 팬텀 씨.
어이 동혁.
동혁이 행동이야 뭐.
운반자가 처치됐다.
동혁이더라. 아, 역대급 동혁.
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.
드랍 드랍. 깔아놨고. 어?
역시 내 총이라니까.
뒤치 조심하고.
What the fuck?
뭐야 뭐야 내 총이야?
스파이크 확보.
하수도 조심하면서. 하수도 조심. 하수도. 하수도 하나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선물이다. 스파이크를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 나이스.
왔다. 개운하네.
새끼도 어지간히 미친놈이네.
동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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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동혁.
십 초 남았습니다.
어? 위치가?
스파이크 설치 완료.
어!
오, 잘 쏘네.
오! 개잘 쏘네.
공수 교대.
아, 간사. 아, 간사.
추가 시간이 적용됩니다.
아으, 간사.
아유 간다. 아유 간다.
아, 동혁이 해야겠다. 안 되겠다. 동혁!
안돼 안돼 동혁이 안 된다 그거는. 그건 금방의 동혁이야.
동혁이. 동혁이. 동혁. 아니, 씨발.
문서 잡은데? 나이스 다행이다.
동혁이들 해줘 한 번만.
한 번만 동혁이들이 안
스파이크 설치.
나이스!
얘가 설이잖아. 얘가 설이잖아.
사이트.
눈을 가려주지.
문 두 개 다 있다.
시야 차단.
나이스 나이스.
나이스!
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어?
잘 가라.
에?
스파이크 확보. 스파이크를 설치했어. 준비 중.
챔버 헤븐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매매매매매매매매
야, 나 먼저, 나, 나 궁 있어. 기다려봐. 궁 있어.
헤븐 쪽 메인 헤븐 쪽 헤븐 쪽 헤븐 쪽 올라갔어 올라갔어. 나이스 동혁.
동혁! 아이, 동혁!
공격팀 승리.
수고했습니다.
아 이동혁.
이게 동혁이야.
열기 동혁이야.
어, 이게 동혁이야. 이게 스바. 이게 동혁이야. 안돼, 골드! <laughs>
<laughs> 콜탁 챗.
골드.